숙이고 경례. 막걸리 한 잔. 이 정도 하면 좋지요. 얼추 박수 치면서 얼추. 온 동네 소문났던 전국으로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안타까 빠졌던 덩실덩실 주물주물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일꾼 그래도 내가 낫지요. 헛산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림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킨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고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오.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보고 싶어요. 우리 아버지 안 계셔요. 아장아장 아들도 어느새 자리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냥 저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일꾼 그래도 내가 낫지요. 코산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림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킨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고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 세상에. 아, 진짜. 아, 집에 가려고. 사실은 저 이제 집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집에 가서 밥 해놓는다고. 빨리 가야 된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세상에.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똑같습니다만은 우리 누님은 매주 이렇게 오셔가지고 정말 힘드시게 집에서도 살림하시면서 이렇게 시간 나서 한 번씩 오셔가지고 저희들이 뭐 이쁘다고 이렇게 격려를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래요. 이렇게 막 신사임당을 이렇게 막 주시면은 정말 어떤 분들이 좋으신 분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또 뭐라 그러시는 분도 계세요. 왜냐면 이렇게 주게 되면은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주기가 서운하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어차피 집에 가면 지가 다 뺏어 가요, 내 거. 집사람이니까. 뭔 얘기인지 아시겠지요? 씨발 대답이 없네. 괜히 물어봤나 봐요. 이거. <laughs> 엄마 좋아하는 노래 뭘로 할까? 그러면 어? 여보? 연모. 저기 누님 연모를 좋아하세요? 여보를 좋아하세요? 아, 다 좋아하세요? 아, 집구석이 잡식이군요. 그래요. 그러면 나는 원래 하나만 하고 제가 제 시간 좀 이따 가지려고 했는데 우리 누님이 또 집에 가서 또 반찬을 또 예쁘게 해서 아저씨를 모시겠다니까 제가 한 곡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기왕에 빠른 걸로 할까요? 느린 걸로 할까요?
빠른가 빠른가 빠른가.
저지랄 환자. 그죠? 우리말로 해주세요. 중국말 하지 마시고. 뭘로 할까요?
빠른 거야.
빠른 거요? 그렇지요. 무슨 쌀이김밥을 처먹으니까 반말하고 지랄이세요. 빠른 걸로 해드릴까요? 그래, 그럼 여보 한번 해줘. 여보. 남자 반키 내려서 이창용의 여보 템포 10만 땡기세요. 아, 내가 안 하려고 또 해야 되는데 누님 때문에. 원래 요새는요, <clears throat> 이렇게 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렇게 사실 경제가 어렵고 힘든데 이렇게 누님이 이렇게 주시면은 정말 저희들 큰 힘이 되는데 이렇게 허리에 차고 그러는 거 못 써요. 하면 안 돼요. 근데 아까 보니까 어떤 분들은 허리에 차고 있더라고요. 허리에 차면요, 원인의 타겟가 될 수 있어요. 경제 힘든데 이렇게 차고 있으면 정말 남들이 보기에 떼돈 버는잖아요. 근데 남는 거 한 개도 없어요. 여기서 20만 원 벌면요, 반납하고 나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창용. 아, 지금은 뭐 곁에 없습니다만은, 이 노래 한참 좋아해서 여보란 노래 제가 한번 모셔드릴게요. 템포 10만 올려서 남자에서 밖에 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리야 경례. 어슈! 어슈! 슈! 아추! 파파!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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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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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올 거예요. 아추 바바바바바바 쭈쭈 쭈쭈 바바바바바 슈 바바예하 시 쭈쭈 찌 쭈 여보 울지 말아요. 여보 가지 말아요. 당신 곁에 나 있잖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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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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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요. 여보, 울지 말아요. 즐거운 날 살다 보면 올 거예요. 살다 보면 즐거운 날, 살다 보면 올 거예요. 깎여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말아요. 인생의 계급장 늘어만 가고 온몸에 쑤시고 아파와요. 반청춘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날라가거나 숫자가거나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깎여진 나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인생의 계급장 늘어만 가고 온몸에 쑤시고 아파와도 아무리 반청춘입니다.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날라가거나 숫자야 가거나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아, 불꽃 같은 사랑을 나는 아직 깨어납니다. 나이야 숫자가 여섯 세 몰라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내 나이 사랑할 나이. 아, 나 미쳤나봐. 내가 이렇게 지랄을 하면 우리 이쁜이가 어떻게 하라고 지랄. 근데 하긴 쟤는 나보다 더 지랄해. 괜찮았죠, 누나? 그쵸? 잘했어요. 근데 저기 어디 가시게? 아, 나 이럴 때 죽어버리고 싶어, 진짜. 왜 꼭 내가 나오면 전화를 받아 가만히 있다가. 아, 나 정말 나 죽어버리고 싶어, 진짜. 야, 나, 아유, 나 이게 지금 내 시간도 아닌데. 아, 고마워요. 여러분, 저희 집사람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뭘 죽어?
죽는다 그래서 주는 거야. 관값에 보태쓰라고.
아, 내가 죽는다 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럼 나 죽어버릴게요. 그 다른 데로 왜 안 주냐, 근데. 뒤로? 그래요. 아우, 나 정말 죽어버릴 것 같아, 진짜. 나를. 아우, 고마워요. 아우, 세상에 멀리서 오셔가지고. 아우, 나 정말 아니, 솔직한 얘기인데, 나 이런 거 받으면은, 형님, 나 이런 거 받은 거에 대해서도 기분 나빠요. 아이, 그렇다. 에이, 뭐, 그렇다고 또, 빨리 줘, 빨리 줘. <laughs> 뭔지, 뭐, 아, 나 이거 이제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아, 고마워요, 형님. 형님, 야, 음악 한번 해주라. 그거 뭐니? 아유, 그런데 형님이 주시니까 여자한테 내가 못해, 남자한테 할 수 있어. 형님 고마워요. 메리 크리스마스. 시작! 그럼, 뭐야. 왜냐면 우리 형님 보니까 대가리가 많이 까졌어. 왜냐면 전적이 있을 것 같아, 우리 형은. 아유, 고마워요, 형님. 웃기려고 한 얘기예요. 이해하시죠? 그래요. 아유, 세상에. 아유, 또 우리 감독님도 그냥 주시지 또. 아이, 정말 이런 거. 에이, 정말. 누가 또 안 주냐? 아, 진짜. 큰일 났네, 정말 이거. 예, 예, 고맙습니다, 형님. 아유.
돈 나오는 거 보니까 사과 박스를 하지 말고 오동나무로 해요, 밤에.
예? 아니, 왜, 아니, 나 괜히, 아니, 내가 안 나갔네. 아유, 이런 거, 너는 왜 안 주니, 근데? 다 주는데 얘만 마스크 쓰고 안 주네. 나와요, 지금? 그래요. 그래, 여자리가, 아우, 세상에. 가자, 그거랑 생생하니까 조금만 있다고 이러면 하이클래스는 누나는 가만히 있어, 그렇지? 우선 이거부터 챙겨야지 돼. 얘들은 어디 둘지 몰라. 그래, 어찌 고마워요, 누님. 아유, 아우, 아니, 마스크 정말 잘 쓴다, 진짜. 어쩜 마스크 쓰니까 얼굴이 이렇게 이쁘게 보이는지 눈만 보이니까, 진짜. 아, 누나도 나가 좋은데 또 줘? 야, 이 누나는 마스크 쓰니까 얼굴이 너무 섹시해. 무슨 탤런트인 줄 알아서 내가 진짜. 아우, 세상에. 아우, 아우, 두, 성장이, 야, 어마어마마 통촉하시옵소서.
내가 볼 때 셋째 씨부라 하지마. 하지마. 이제 진짜 남았어. 이제 진짜는 이제 내 누나한테 해야 돼. 가만 있어봐. 야, 여타. 아, 저 솔직한 얘기인데요. 저는 단장이니까 안 주셔도 돼요. 제 뒤에 이제 나오는 우리 달에 나올 때 이제 사랑을 주셔야지. 지금 다 주시면 이따 줄 게 없잖아. 아니, 아, 씨. 그렇다고 순도끼리 둘이 되면 뭐하니? 누나한테 해야 돼. 누나한테 바보야. 아이고, 쟤는 뭐 음향을 지금 몇 년째 보고 있는데 그것도 못하니. 이렇게 누나가 이제 사임당 줄 때 이때 정중하게 대왕 대비마마 성은이 하늘과 쏘이다 통촉하시옵소서. 뮤직 큐. 이렇게 하는 거야 바보야. 아무 때나 그걸 하니? <laughs> 아, 사실 저희 가족이세요. 가족이세요. 아, 왜냐하면 우리 처형이에요. 처형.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집사람. 여보, 손 한번 흔들어줘. 오케이. 그래, 우리 집사람이에요. 네. 왜냐하면, 응? 누가 더 늙어? 아, 누나가 더 늙었냐고? 얘가 지 주제를 모르는구만. 늙었다. <laughs> 아니에요. 이 참 문제가 있는 게 이상하게 그지들은 마이크만 잡으면 말을 막 심하게 하고 어떤 때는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이게 웃기려고 하는 거예요. 그나마 이렇게 안 하고 노래만 더 부르고 들어가면 뭐 내가 가수가 아니잖아요. 그치요? 그리고 누나는 나이가 있는데 우리 엄마보다 더 먹을 수 없지. 그리고 사실 저희 저 여기 동네에서 세계인 분인데 저희 어머니세요. 금방 어머니라고? 네 가정이나 신경 써. 남의 가정 신경 쓰지 말고 형 내가 알아서 할게. 아유 정말. 어머니가 될 수도 있고 부인이 될 수도 있고. 사랑의 국경이 있어요 없어요? 사랑의 국경이 없다. 박수 세 번 시작. 봐, 전부 대학교 나온 사람들 아니야. 지금 박수 안 치고 그 멍한 사람들은 전부 집구석에 엉망진창이야. 이게 가장 중요한 게 감독님 사랑의 근데 얘는 어떻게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근데 말 시키려고 갔더니 겁나 무섭. <laughs> 아, 이저 하다가 보니까요, 사실 저희가 뭐 공예단이 굉장히 이름 있는 공예단이 돼서 이렇게 오시는 게 아니고요. 우리 겨울 내내 우리 이렇게 감독님들이 많이 오셨잖아요. 감독님들이 오셔서 예쁜 이렇게 유튜브를 영상을 찍으셔가지고 전국에 시청을 해주시니까 전국에 계신 분들이 우리 감독님 덕분에 여기를 많이 알아요. 우리 수고하시는 우리 여러 감독님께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그렇죠. 여러분이 집안에서 텔레비를 보시는 거랑 똑같아요.